강철 깃발. 준비 시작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가 앞서고 있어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상대편이 기선을 잡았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불이 붙었네. 먹잇감을 찾아 없애버리게. 자네가 앞서고 있어. 줄지어서 노예무리 같군. 늑대들을 쉬게 하게. 사냥은 끝났으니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두 명째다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 B 거점이 점령됐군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줄지어서 노예무리 같군. 적을 파괴하는 데 쓰게.
격차를 점점 벌리고 있군. 두 명째다. 세 명 처치. 두 명 처치. A 거점이 점령됐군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B 거점이 점령됐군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C 거점이 점령됐군. 상대편이 따라잡고 있군. 더 세게 나가게. 이제 상대편이 앞서고 있어. 상황을 되돌리게. A 거점이 점령됐군. 5분 남았네. 울음소리가 잦아들었네. 싸움터로 돌아갈 시간이야. 두 명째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그 옛날 헌터들이 생각나는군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<laughs> 저쪽에선 이겼다고 생각했겠지. 세 명 처치. 자네가 앞서고 있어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
<laughs> 저쪽에선 이겼다고 생각했겠지. 함께하면 아무것도 막을 수 없지. 울음소리가 잦아들었네. 싸움터로 돌아갈 시간이야. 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3분 남았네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